안녕하십니까. 석사 논문 연구원 수강한 문장현입니다. 저는 본 제목을 주제로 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세부 사항에 대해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먼저 현재 배터리에 대한 수요는 꾸준히 상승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기차 및 자율차와 여러가지 웨어러블 전자기기에 대한 개발이 증가하면서 더 높은 성능을 지닌 배터리의 필요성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배터리의 성능은 크게 에너지 density나 power density와 같은 에너지 출력 부분의 성능과 안정성 부분의 성능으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액체 전해질을 사용하고 있는 현재 배터리의 경우 열 안정성이 매우 떨어지기 때문에 전기차에 사용되기 위험한 요소가 있습니다. 해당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여러 안전장치가 필요되고 있으며, 이는 에너지 출력 부분과는 상관없는 추가 부피이기 때문에 에너지 밀도를 낮춘다는 문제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액체 전해질에 대한 대안으로서 고체 전해질의 연구가 활발히 진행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전고체 배터리의 경우 액체 전해질보다 낮은 이온 전도성을 가지고 있으며, 고체다 보니까 전극과 전해질 사이 계면 저항이 발생한다는 문제를 지니고 있습니다. 음, 고체 전해질은 크게 inorganic, organic, 그리고 organic 물질에 inorganic filler를 첨가한 composite 형태인 세 종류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각 전해질의 장점은 검정색으로, 단점은 빨간색으로 칠하였고, composite 형태의 고체 전해질은 inorganic 형태와 organic 형태의 단점들을 보완하여 각각의 장점들만 취한 형태입니다. Inorganic 전해질의 경우엔 이온 전도도는 상당히 높지만 생산 단가가 굉장히 높고 brittle한 성질 때문에 사용 조건이 까다롭습니다. 그에, 그에 반해 고분자를 활용한 organic 전해질은 낮은 이온 전도도 문제를 제외하고는 실용적으로 사용이 가능한 수준입니다. 현재 이 둘의 단점을 보완하여 만든 composite 고체 전해질은 높은 가공성과 적절한 이온 전도도를 가지며 현재 고체 전해질 연구 개발의 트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Composite 고체 전해질은 일반적으로 폴리머 매트릭스에 inorganic한 필러를 첨가하여 고분자의 결정성을 낮추면서 이온 전도도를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경우에 따라서는 전해질의 이온 수송 특성을 높일 수 있는 active filler를 첨가하여 리튬 이온 전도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저는 micropore한 MOF 속에 ionic liquid와 리튬 염을 첨가하여 이온 전도성이 좋은 active filler를 제작하였습니다. 엠오에프는 유아이오 육십육에 아민기가 부착된 유아이오 육십육 엔에이치 투를 제작하였습니다. 이 MOF ionic liquid를 electrospinning 방법을 통해 원디 nanofiber 형태로 만들어 리튬 이온이 직접 이동할 수 있는 경로를 제공하여 단순 분산시켰을 때보다 더 높은 이온 전도성을 지닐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MOF 표면에 지르코늄 일부를 티타늄으로 치환하여 기존 엠오에프보다 unsaturated part를 증가시켜 Lewis acidic한 성능을 추가 부여하였습니다. 해당 과정은 MOF 표면에 positive charge를 띠는 부분을 증가시켜 전해질 내부에 존재하는 리튬 염의 해리도를 높이고 음이온을 trapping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결과적으로 기본, 기존 고분자 전해질보다 더 높은 이온 전도성과 리튬 transference number를 얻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또한 active filler를 사, active filler로 사용되는 엠오에프와 내부에 존재하는 ionic liquid 모두 열 안정성과 전기 화학적 안정성이 좋기 때문에 단순 폴리머 고체 전해질에 비해 우수한 안정성을 지닐 것으로 예상합니다. 어, 추가적으로 composite 고체 전해질의 형태로 제작하였기 때문에 brittle한 현상 또한 억제가 가능해져 dendrite 형성을 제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MOF 아이엘만으로는 nanofiber가 형성되지 않기 때문에 피이오, 피브이디에프와 함께 혼합하여 제작하였고, 아, 제작하였습니다. 어, 우측 첫 번째 SEM 이미지는 저희가 제작한 유아이오 육십육 엔에이치 투의 사진입니다. 그리고 하단의 두 이미지는 차례대로 단순 폴리머를 electrospinning 과정으로 합성한 nanofiber이고, 그 아래 사진은 엠오에프와 고분자를 섞은 혼합물을 합성한, 혼합물로 합성한 nanofiber입니다. 보시다시피 단순 폴리머 nanofiber보다 표면에 여러 particle들이 있으며 해당 물질이 저희가 합성한 엠오에프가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 이디에스 mapping을 계획 중입니다. 네, 이제 제가 참여 중인 다음 연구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내부에 ionic liquid를 직접 넣은 것이 아니라 MOF 표면의 ligand, ligand를 통해서 ionic liquid를 grafting 시킴으로써 추가적인 positive charge를 부여하였습니다.
음, 저희가 합성한 유아이오 육십육에 있는 브로늄기가 부착된 엠오에프와 ionic liquid를 이제 디엠에프에 약 백이십 도, 백이십 도에 이십일 시간 반응시켜서 MOF 표면에 ionic liquid의 양이온 부분을 부착하였고, 이는 물리적, 화학적으로 PEO 매트릭스의 결정성을 감소시킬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이 결정, 이 감소된 결정성을 통해서 amorphous한 P, amorphous한 부분이 훨씬 증가되게 되고, 이는 이제 폴리머 매트릭스의 리튬 이온 전도성을 높일 것으로 예측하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보다 높은 이온 전도성과 리튬 transference number를 이끌 수 있을 것으로 예고, 예상하고 있으며, 음, 전 앞서 설명드렸던 연구와 같은 이유로 여러 안전성 측면에서도 이점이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측 데이터들은 직접 물성 분석을 진행한 데이터입니다. 음, 가장 아, 본 데이터를 통해 브로늄 작용기가 있는 유아이오 육십육이 메탈 치환 및 ionic liquid grafting 과정을 거쳐도 구조적인 파괴가 일어나지 않았다는 것을 SEM 이미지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한 EDS 매핑을, EDS 매핑된 데이터를 통해서 지르코늄이 메인으로 있던 유아이오 육십육이 티타늄과 티타늄으로 치환이 됐고, 이제 질소를 통해서 ionic liquid가 잘 grafting 됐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본 EDS mapping 데이터는 단순 가시적인 그리고 물리적인 데이터이며, 보다 정확한 데이터를 얻기 위해서 엑스피에스와 XRD 데이터 또한 측정을 하였습니다. 이제 XPS 데이터를 통해서 그 전에는 보이지 않았던 티타늄 피크를 확인할 수 있었고, 질소 피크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피크를 통해서 EDS 매핑으로 보였던 티타늄과 ionic liquid가 단순히 물리적으로, 단순히 가까이 있는 것이 아니라 화학적인 결합을 이루고 있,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XRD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지르, bimetallic MOF 필러의 피크가 살짝 커진 것을, 사, 살짝 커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이는 티타늄이 지르코늄에 비해서 더 작은 원자 반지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치환 과정에서 엠오에프의 격자 길이를 격자 길이가 달라졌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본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유아이 육십육이 메탈 치환 및 ionic liquid grafting 과정에서 단순 물리적인 결합이 아닌 화학적 결합 또한 잘 이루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향후 연구 계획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엠오에프 아이엘 원디 채널을 통한 composite 고체 전해질 연구의 경우에 가장 우선적으로 물질 간의 농도 비율과 electrospinning 장비의 조건 최적화 과정을 수행할 예정입니다. 엠오에프 아이엘 particle의 크기가 백에서 백오십 나노미터인 것을 고려하여서 삼백에서 오백 나노미터 두께의 폴리머 원디 채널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을 현재 잡아가고 있습니다. 또한 엠오에프아이엘을 통해 이온 전도 효과가 상승하는 percolation 농도를 확인하고 이에 대한 이온 전도도 또한 측정할 예정입니다. 이후에는 피이오 매트릭스를 결합하여 composite 고체 전해질 형태를 제작하고 이온 전도도 및 리튬 transference number를 측정할 것이며, 최종적으로는 리튬 metal과 엘에프피 전극을 활용하여 리튬 메탈 배터리에 적용 후 성능을 테스트해 볼 계획입니다. Bimetallic MOF filler 또한 피이오 매트릭스를 통해 composite 고체 전해질을 형성하고 이온 전도도 및 transference number를 측정할 transference number 측정을 통해 개질 전후의 성능 비교 및 성능 향상도를 평가할 예정입니다. 만약 성능 향상이 있다면 이에 따른 메커니즘 또한 분석하여 향후 추가적인 연구를 진행할 계획입니다. 네, 지금까지 석사 논문 연구원 강의 수강한 문장현 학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